분별의 성품으로 바른 결정을 해요.
성품이 쑥쑥 32과 교회용 놀이북 시간이에요. 분별의 성품으로 바른 결정을 해요. 오늘은 OXOX 분별의 말씀 돋보기 놀이를 함께해요. 사전 준비. 어린 유아의 경우 말씀 돋보기를 미리 만들어 둡니다. 친구들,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어떻게 물리치셨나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어요. 하나님의 지혜가 말씀에 담겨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거짓을 분별하게 하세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유혹을 물리쳐요. 하나님의 지혜를 닮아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처럼 말씀을 늘 기억해요. 32과 준비물입니다. 32과 놀이북, 32과 스티커, 풀 또는 양면 테이프, 필기도구입니다. 친구들, 오늘은 O, X, O, X 분별의 말씀 돋보기 놀이를 할 거예요. 먼저 도안을 뜯어주세요. 모두 도안을 뜯었나요? 그러면 네모 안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볼게요. 어떤 그림들인가요? 아, 친구들이 서로 즐겁게 노는데 어울리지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서로 다투며 화를 내는 모습이에요. 열심히 그린 내 소중한 그림인데. 이런, 동생이 모르고 색을 칠했어요. 이런 일을 겪을 때 우리는 어떤 행동을 선택해야 할까요? 저 친구는 나랑 안 친해.
내가 먼저 화낸 거 아니에요.
방해하려고 한 건 아니지만 내 그림을 망쳤잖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여기서 잠깐 도안에 있는 말씀 돋보기를 풀로 붙여서 분별 말씀 돋보기를 만들어 보세요. 말씀 돋보기는 우리가 바른 결정을 하도록 도와줘요. 선생님과 함께 천천히 말씀 스티커를 읽어볼까요?
주께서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골로새서 3장 13절 하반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사도행전 3장 19절 상반절 말씀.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로마서 12장 18절 말씀. 이제 상황 그림과 맞는 말씀 스티커를 성경책 안에 붙여주세요. 말씀을 읽으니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분명히 알 수 있는 지혜가 생겼어요. 말씀과 맞지 않는 그림엔 X 표시를, 말씀에 맞는 그림에는 O 표시를 해주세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 그림은 X예요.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내가 먼저 화내지 않았다고 했기 때문에 이 그림도 X예요. 주께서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동생이 실수한 건 알지만 속상해하는 친구도 X예요. 이제 아래 빈칸에는 바른 결정을 한 옳은 행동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모두 붙였나요? 한번 다시 볼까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화목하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랑 친하지 않은 친구지만 함께 놀면서 서로서로 사랑해요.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먼저 미안해. 서로서로 사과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회개해요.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실수한 동생을 용서해줘요. 동생아, 너를 용서할게. 사랑해. 우와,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멋진 모습들을 보여줬네요. 모두 O표를 해주세요. 정말 잘했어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 돋보기로 말씀을 보면서 외쳐봐요. 말씀으로 분별해요. 말씀으로 분별해요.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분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어요. 예수님이 말씀으로 분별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지혜의 말씀으로 바른 결정을 하는 친구들 되길 축복해요. 선생님을 따라 손가락을 하나씩 접으며 32과 구호를 따라 말해요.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분별하게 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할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분별하도록 지켜주세요. 나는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예요. 함께 기도해요. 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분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결정을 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